오늘 저는 세상을 뒤흔들 충격적인 진실을 여러분 앞에 공개합니다. 이 에메랄드 서판은 단순한 고대 유물이 아닙니다. 이것은 인류가 겪어온 지구 리셋의 생생한 증거입니다. 제 연구실에 이 서판이 처음 도착했을 때 저는 단순한 고대 조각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분석을 거듭할수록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서판에 새겨진 기호들은 현대 과학이 밝혀낸 지구의 대기 변화 주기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. 첫 번째 증거는 서판의 재질입니다. 이 에메랄드는 지구상에서 존재하지 않는 특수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는 대재앙 후 지구가 완전히 새로운 환경으로 리셋되었음을 증명합니다. 두 번째 증거는 서판에 기록된 별자리입니다. 현대 천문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고대의 별자리 배열은 지구의 자전축이 바뀌었음을 보여줍니다. 세 번째 증거는 가장 충격적입니다. 서판에는 현재 인류 문명보다 훨씬 발전된 기술 문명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. 이는 인류가 단 한 번만 존재했던 것이 아님을 의미합니다. 저는 이 연구를 통해 명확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. 인류는 최소 3번의 대규모 지구 리셋을 겪어왔으며 현재 우리가 사는 문명은 그중 마지막 버전에 불과합니다. 이 진실은 여러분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오히려 희망을 봅니다. 왜냐하면 인류는 이미 수차례의 대재앙을 극복해왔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생존의 전문가들입니다. 이제 여러분의 선택이 중요합니다. 이 진실을 외면할 것인지 아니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마음을 열 것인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